안녕하세요. 명작 서초 그랑자이 공원 앞에 있는 부동산 뱅크 서초본점입니다. 무지개 시절부터 유명한 부동산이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게 효령로입니다. 효령로. 백이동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 길마준 길을 걸어가면서 점심시간 제가 한번 찍어 볼게요. 날씨가 이게 102동, 103동, 104동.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 점심시간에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이게 길마준 길입니다. 이 앞으로 이 명소가 될 수밖에 없다, 이 길이. 자, 이렇게 쭉 이 소나무 길을 힐링하고 있습니다. 힐링하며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 인산인해입니다. 사람들. 여기 단지를 이렇게 쭉 102동과 103동 사이에 보이 에코존, 그린존입니다. 그린존. 103동과 104동 사이에, 와, 이거 진짜 에코 그린존이다, 이거. 저기 나무를 그동안 며칠 동안 또 심어놨네, 이렇게. 쭉 신동아 보이죠, 이게. 굉장히 좋은 산책길이 돼요. 이 그랑자이 언덕에 무슨 과일나무 같아, 이거. 과일나무를 이렇게 심어놨네, 그랑자이 언덕에. 끊임없이 사람들이 걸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저 뒤편으로 쭉 이렇게 초지를 이렇게 걸어가면 이 뒤편입니다, 이거. 이거는 신동아 쪽의 뒤편입니다. 야, 이거 뭐야, 운동장이 그린 너무 예쁘게 만들어놨네. 이게 뭐 하는 그린이야. 오, 이상입니다. 와, 끝내주네, 이거. 자, 이제 107동 뒤편까지 필로티, 107동 필로티, 106동 필로티까지 왔습니다. 빰빰빰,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손철원 중개사입니다. 서초 그랑자이 정말 멋지죠? 무지개 역사와 함께한 부동산 뱅크 33년의 역사, 최고의 전문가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친절한 상담, 차원이 다른 컨설팅 서비스가 있는 부동산 뱅크 서초 본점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